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2년 2월 15일 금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이건호 선생님 증례를 선생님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건호 제다이 기사에게 제가 force를 보내드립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건호 리. 예, 70세 여성으로 3일 전부터 구역질이 발생했습니다. 초음파상 우측 신장의 신우 신배의 확장이 보이고 이 환자는 복부 CT를 검사를 했는데 이 신우 요관의 백비후와 hydronephrosis로 urethral cancer, uroepithelial cancer가 의심된다는 판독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 영상에서 보시면 hydronephrosis 보입니다. 신우 신배가 확장이 됐고 요게 신우의 이쪽 부분에 back view가 보이고 요게 CT상에서 조영 증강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증례는 pelvis에 생기는 종양으로 이 종양으로 hydronephrosis에 생기는 uroepithelial tumor로 생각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pelvis 생겨서 생기는 이 종양하고 국소적인 이 uroepithelial tumor로 의심할 수 있는 소견이 어떻게 되느냐. 보통 이제 pelvis에 생기면 하고 calyx에 생기면 수신증이 pelvis 생기면 전체적인 수신증이 생기고 calyx에 생기면 국소적인 수신증이 보입니다. 그리고 신우 주위로 암이 침윤 시에는 중심에코 복합체 내부에 저에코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신우에 그 암이 생기면 중심에코 복합체 안에 저에코로 보이게 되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이제 hydronephrosis가 생겼죠. 신우 신배 확장이 생기고 요 부분에 조금 의심이 됩니다. wall이 갑자기 끊겨져 버렸죠. 예, 여기 끊겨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면 여기에 신우 신배가 늘어나고 만약에 이렇게 여기 stone이나 그런 거에서 막힌지 종양에 막힌지는 요거 가지고 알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여기가 막혀 있는데 stone 같으면 여기에 뭐 뒤에 shadow라든지 그런 게 보여야 될 건데 뚜렷한 shadow 같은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또 영상 보겠습니다. 사실은 초음파 영상 가지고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요게 요렇게 좁아져 있죠. 좁아져 있습니다. 요게 뭔가 obstructive lesion이 있는 거는 있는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사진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신우 신배가 확장된 소견이죠. 여기에 조금 저에코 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중심 에코 복합체의 저에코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이 사진까지는 hydronephrosis가 있는데 이것이 뭐 stone인지 안 그러면 종양인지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CT에서 보시면 이 부분에 enhancement가 돼 있고 여기에 갑자기 abrupted obstruction이 돼 있고 여기에 stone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소견을 보고 신우의 그 urethra로 연결되는 부분에 갑자기 abrupt obstruction이 생기고 stone은 보이지 않고 여기에 enhancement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uroepithelial tumor가 의심된다고 그렇게 판독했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비뇨기과에서 정밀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핸즈온 개인교서 USB가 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별 질환 해설 USB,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ultrasound 교육 USB가 있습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하복부, 그 비뇨기, 갑상선, 경부, 그 다음에 부인과 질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한 USB입니다. 아무쪼록 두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